오늘은 작심사주 다이어트 십오 일차입니다. 일주일이 더 지나면서 작은 실천들이 큰 변화로 이어지고 있는 걸 몸으로 실감하고 있죠. 오늘도 꾸준히 실천한 결과가 나의 변화로 나타나는 순간이에요. 오늘도 나만의 루틴을 실천하며 건강한 몸을 만들어가요. 오늘의 식단 균형 잡힌 식사로 나를 아끼기. 오늘도 균형 잡힌 식사로 다이어트를 실천할 거예요. 아침은 단백질과 채소로 시작하고 점심은 저칼로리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적절히 섞어서 저녁은 가벼운 단백질과 채소로 마무리해주세요. 오늘도 건강한 식사로 내 몸을 아끼는 하루를 만들어 가세요. 오늘의 주제 다이어트 루틴의 지속성, 작은 성공의 중요성. 다이어트 루틴을 유지하는 것은 자기관리와 지속적인 실천이 핵심이에요. 작은 성공을 쌓아가며 큰 변화를 만드는 거죠. 오늘은 작은 성공들을 실천하며 변화를 느끼고 자기 자신에게 자랑스러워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매일 오 분 운동이라도 일 리터 물 마시기라도 꾸준한 실천이 큰 성취로 이어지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어요. 나만의 루틴을 찾기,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 찾기. 다이어트를 할 때 중요한 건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루틴을 찾는 거예요. 내 몸에 맞는 운동과 식단을 찾고 자기 루틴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만의 다이어트 루틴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건강한 몸을 만드는 비결이에요. 내일의 계획, 꾸준한 실천으로 큰 변화를 만들기. 오늘도 식단과 운동 루틴을 잘 실천한 여러분, 정말 잘했어요. 내일은 또 새로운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며 작은 실천을 통해 큰 변화를 만드는 과정을 계속해요. 꾸준히 실천하며 자기 자신을 아끼는 하루를 만들어 가세요. 오늘도 잘했어요.